여러분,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려면 가정 안에는 존경받는 부모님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한 가문이, 그러니까 집안이 또 잘 세워지기 위해서는 그 집안에는 구심점이라 할 수 있는 존경받는 어른이 있어야지만 그 가문이 또 잘 세워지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학교가 또 잘 세워지고 발전하고 또 두루두루 인정받는 좋은 명문 학교가 되기 위해서는 그 학교 안에는 존경받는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나라가 번창하고 또 잘 세워지고 든든해지기 위해서도 나라에는 존경받는 지도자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유대인들은 랍비들을 존경하고 또 이 랍비를 정신적인 그런 지주로 그렇게 여깁니다. 유대인의 랍비들은 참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그들의 민족에게는 존경을 받고 존중을 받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동네에 랍비가 오게 되면 사람들은 그 랍비 주위로 모여들어서 랍비의 이야기를 듣고 또 그에게 축복 기도를 받습니다. 특별히 자녀들을 가르치는, 양육하는 엄마들은 랍비들이 그 마을에 오게 되면 앞다투어서 그 랍비에게로 자기 아이를 손을 잡고 이끌고 가서 그 아이가 랍비로 하여금 축복을 받게 하고 또 랍비의 가르침을 경청하여 듣도록 그렇게 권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아주 유명한 랍비가 어린 학생들을 앞에 놓고 숙제를 하나 주었어요. 과제를 하나 주었습니다. 이런 과제입니다. 일생에 추구해야 할 가치 있는 것을 한번 찾아와 보아라. 일평생 동안 추구해야 할 가치 있는 것을 목록을 세 가지만 가지고 와봐라. 고민하면서 생각해 오너라. 이렇게 과제물을 주었어요. 그런데 한 똑똑한 아이가, 아주 지혜로운 아이가 그 과제를 이렇게 해오고 온 것입니다. 심사숙고를 했겠죠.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일평생 추구해야 할 정말 중요한 가치의 목록, 첫 번째 명예입니다. 두 번째는 건강입니다. 세 번째는 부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저는 명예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명예로운 사람이 되고, 그리고 건강한 사람이 되고, 그리고 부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예요. 이렇게 당차게 랍비에게 자기의 생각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랍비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아이에게 이렇게 대답해 줍니다. 아이야, 아니야.
명예도 귀하고 건강도 귀하고 그리고 재물도 귀하지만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있단다. 그것은 바로 샬롬이야. 평화란다. 화평이란다. 화평이 없는 명예, 화평이 없는 건강, 평화가 없는 재물은 빈 껍데기와 같은 것이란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도 동의하십니까? 화평, 평화, 샬롬, 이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하고 또 으뜸인지 몰라요. 특별히 이 샬롬의 은혜는, 샬롬이라는 말은 가득 채워져 있다, 만족스럽다, 충만하다, 넘친다 하는 게 이 샬롬이에요. 평안이죠. 오늘 우리에게 비록 다른 것이 조금은 결핍되어 있고 조금은 부족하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샬롬의 평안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조금 결핍된 것이 있고 부족한 것이 있고 문제가 있어도 그 마음에 평화가 있고 화평이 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요, 그 사람은 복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다 가져도 있어도 누려도 그 마음이 평안하지 못하고 화평이 없고 염려가 가득하게 된다면 그는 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여러분, 염려라는 말은, 염려라는 그 본 뜻은 갉아먹는다, 갉아먹는다 이런 뜻이 있어요. 갉아먹는다. 그러니까 이 염려라는 것이 우리의 정신적인 평화를 갉아먹게 되는 것이죠. 이 염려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갉아먹게 되는 것이죠. 이 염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갉아먹기 시작하는 것이죠. 이 염려라는 것이 그리고 우리의 건강을 갉아먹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15장 13절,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는도다. 마음의 근심이 우리의 심령을 상하게 하는도다. 잠언 17장 22절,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근심이 뼈를 마르게 한다. 이렇게 염려가 뼈를 상하게 하고 마르게 하면 우리가 건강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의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염려를 버리십시오. 염려를 버리십시오. 그러면 건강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염려를 하고 있으면 여러분 뼈를 마르게 하고 그 염려가 여러분의 건강을 상하게 하고 여러분의 삶을 갉아먹고 인생을 갉아먹을 거예요. 염려를 버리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건강을 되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염려는 이처럼 무서운 인생의 적입니다. 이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삶의 무서운 적이에요. 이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건강에 무서운 적입니다. 이 염려라는 것은 우리의 행복에 무서운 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염려하지 말라 이 말씀을 무려 550번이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숫자죠. 왜냐하면 우리가 염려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갉아먹고 우리의 인생이 갉아먹고 우리의 행복이 무너지고 우리의 삶이 다 무너지기 때문이죠. 건강이 무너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오늘 염려하지 말라. 이번 주간에도 여러분 이러저러한 염려를 많이 하셨습니까?
이러저러한 염려 때문에 한숨 짓고 고민하고 또 답답하고 괴로워하면서 그렇게 힘들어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는 염려하지 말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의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고 평화와 샬롬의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염려와 근심이 떠나가고 여러분 안에서 참된 만족과 샬롬의 축복이 샘솟듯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살다 보면 염려가 되잖아요. 염려가 오잖아요. 인생에 산 넘어가면 또 산이고 강 건너가면 또 강이고 한 고비 넘고 나면 또 한 고비가 오고 이것을 피하면 저걸 만나고 꼬리에 꼬리를 물고 가고 아들 문제로 힘들어하다 보면 그것이 해결되면 또 딸 문제로 힘들어하게 되고 딸 문제로 막 힘들어하다 보면 또 아들 문제로 넘어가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다가 보면 또 건강의 문제가 뒤에 따라오고 건강의 문제가 또 해결되면 뒤에 관계의 문제가 따라오고 이렇게 꼬리에 꼬리를 자꾸 염려와 근심거리들이 자꾸 파도처럼 자꾸 우리의 인생에 밀어붙이고 있잖아요. 그죠? 염려를 하지 않아야 되는데 이 염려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호흡이 있는 동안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이 염려가 파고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에 무거운 짐이 되어서 우리를 짓누르고 무너지게 만들고 주저앉게 만들고 땅바닥에서 헤매도록 만들게 되는 것이 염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염려로부터 해방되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걱정을, 염려를, 근심을 이길 수 있는 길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7절 말씀을 함께 보실까요? 7절, 4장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의 평강, 샬롬의 은총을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 우리의 심령을 하나님께서 평안케 해주신다는 말씀이에요. 이건 조건문입니다. 그리하면, 7절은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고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시고 지켜주신다. 이렇게 조건문이에요. 만약 이렇게 한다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이런 평안과 기쁨과 마음의 이런 평강의 축복을 누리게 될까? 근심이 떠나가고 이 염려로부터 해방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앞에 내용이 나오죠. 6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6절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아뢰면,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염려가 떠나가고 근심이 떠나가고 우리 안에 화평과 샬롬의 은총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할 때요? 하나님 앞에 아뢰면, 간구하면, 기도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신령한 은혜로 말미암아 문제를 뛰어넘는 샬롬의 축복을 우리 가운데에 부어주시고 근심과 염려를 극복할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봅시다. 기도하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서를 한번 잘 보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돼 있죠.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일까요? 염려를 선택하지 말고 기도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염려를 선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그것을 너무 붙들고 그것에 너무 마음을 빼앗겨서 그것이 전부인 양 여러분 그것에 옴짝달싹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그런 인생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염려를 선택하지 마시고 기도를 여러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자연스럽게 염려에 파묻히게 된다. 기도가 없으면 무엇이 앞서게 된다? 염려가 우리의 삶을 앞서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없게 되면 자연히 앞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인데 염려가 우리를 집어삼키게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없는 사람은 오히려 염려에 헤어나오지를 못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와 염려는 반비례 관계이죠. 기도가 충만하면 염려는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기도가 충만하게 되면 염려가 우리 안에서 발을 붙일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기도가 충만하게 되면 염려는 떠나가고 오히려 소망이 우리 가운데 가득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기도가 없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가 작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염려 충만하게 되는 거죠. 기도가 없어지면 이제는 근심 충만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가 없어지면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를 정복하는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기도하는 데에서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떠나가야 없어져야 할 부정적인 생각들과 두려운 마음들과 공포와 염려들이, 근심과 걱정들이, 불필요한 마이너스 생각들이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과 기쁨과 감사와 지혜와 능력이 우리 안에 샘솟듯 다시금 회복되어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감사가, 기쁨이, 위로가, 그리고 미소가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염려를 선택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기도는 염려를 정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걱정과 근심을 떠나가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또한 봅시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말씀합니다. 모든 일에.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기도는 모든 일에 통한다. 예. 기도는 통하지 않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기도하면 어떤 일, 특정한 일에만 기도가 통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어느 특정 문제에만 기도하면 응답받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기도가 도움이 안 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간구할 때에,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기도할 때에 우리의 가정의 염려와 자녀들의 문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간구할 때에 직장에 대한 염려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의 건강에 대해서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물질에 대한 염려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 관계에 대한 아픔만 치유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는 어느 부분에도 다 적용이 되고 다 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느 한 부분만, 제한된 영역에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부분에서 모든 일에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평강의 은혜로, 그리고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고 삶도 상황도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일까? 믿음은 여러분 돌아서는 결단이고 그리고 온전한 위탁이에요. 돌아서는 결단. 믿음은 세상으로 향하여졌던 나의 생각과 마음과 시선과 나의 발걸음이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결단이에요. 믿음은 하나님 이제는 이전에 내가 좋아하던 것들을 끊어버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겠습니다. 이전에 내가 좋아하던 계획들, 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은 돌아서는 결단이에요. 믿음은 그대로 계속하는 것이 믿음이 아니라 잘못된 것들, 틀어진 것들, 그리고 또 훼손된 것들, 어두운 것들, 이제는 돌아서는 결단이 믿음이고, 또 하나 믿음은 온전한 위탁이에요. 위탁이라는 것은 온전히 맡기는 것이죠. 어느 한 부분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 이 부분은 맡기고 이 부분은 내가 취하고, 이 부분은 맡기고 이 부분은 내가 움켜쥐고, 이 부분은 하나님 앞에 맡기고 이 부분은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한번 몸부림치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이 아니죠. 가려서 하는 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는 다 드리고 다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5장 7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니라. 근심과 걱정이 없을 수는 없죠. 누구에게나 근심과 염려와 걱정이 있습니다. 또 한 번 문제가 해결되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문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끊임없이 다시금 밀려오게 되는 것이죠. 이런 염려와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근심과 염려가 생길 때마다 어떻게 하라요? 모든 염려를 주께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짐을 여러분 주님께 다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시편 55편 22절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요동치 않게 하시리로다. 시편 68편 19절 날마다 우리의 짐을 지시는 주 우리 곧 구원자 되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시험과 걱정과 모든 괴로움을, 모든 무거운 짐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고민한 것을, 여러분이 걱정하는 것을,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이제는 간구하고 기도하되 어떻게 구하라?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그저 전전긍긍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하나님의 앞에 기도를 드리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을 할까요? 지금 당한 이 고난이 힘들지만 고통스럽지만 괴롭지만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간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일까요? 로마서 8장 28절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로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아픔까지도, 이런 고통까지도, 이런 괴로움까지도 하나님은 이것을 재료로 삼아서 나로 하여금 더 좋은 것으로 안겨주시는 하나님이시기에 감사함으로 이 아픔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욥기 23장 10절 그러나 내가 가는 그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나아가리라. 이전에 많은 아픔이 있었어요. 고통이 있었어요. 죽을 것 같이 힘들었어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과 같이 나오리라.
죽을 것 같이 힘들지만, 지금은 너무나도 고통스럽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감사함으로 나아갈 때에 마침내 하나님은 이 아픔을 변화시켜서 우리에게 더 좋은 간증거리로 안겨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힘들지만 감사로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할 이유는 이 고통 넘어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아픔 넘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아픔 넘어서 하나님의 상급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아픔을 통과한 이후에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해 놓으셨기 때문에 아픔 중에도 하나님 감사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평창 올림픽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운동선수들이 피땀을 흘리면서 운동을 합니다. 죽을 것 같은 지옥 훈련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훈련을 합니다. 끝까지. 하지만 이 훈련의 끝이 아무것도 없다면 어느 누가 열심히 훈련을 하겠어요? 운동을 하겠어요? 지옥 같은 이 피땀 흘리는 훈련 끝에서 그들에게는 메달이라는 좋은 상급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보람이 있기 때문에 고통이 끝이 아니라 고통 너머에는 가장 좋은 것으로 그들이 보상을 받기 때문에 그들은 모든 것을 절제하면서 최선을 다하여 운동을 하고 훈련하는 것이죠. 공부하는 학생들 우리 뒤에 있는데 학생들 있잖아요. 그죠? 우리 청년들도 자기의 계획, 진로를 위해서, 진학을 위해서, 편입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 자격증을 위해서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 놀 것 놀지 않고 또 잠을 줄여가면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가 뭐죠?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는, 절제하면서 공부하는 이유는, 잠을 줄여가면서 하는 이유는 공부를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가치가 그 뒤에 따라오기 때문이에요. 지금 팔자 좋게 놀고 나중에 고통을 받을 것이냐, 그런 거죠. 예. 그러니까 조금 지금 나를 힘들게 해서 절제하고 하면 나중에 더 큰 미래가 밝아지기 때문에 오늘 절제하는 거죠. 오늘 절제하지 못하면 내일 고통을 당하니까, 오늘 내가 걸어가면 내일은 뛰어야 되니까, 오늘 부지런히 뛰지 않으면 내일은 막 숨이 차도록 막 해야 되니까, 오늘 게을러 뛰기 싫어도 부지런히 가야 내일 안 뛸 수 있으니까 오늘 준비를 하는 것이죠. 지금 바깥에 얼마나 큰 추위가 있습니까?
하지만 이 추위가 온 땅을 얼어붙게 하는 것이, 그것이 영원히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 따뜻한 하나님께서 봄을 주실 거란 말이죠. 지금은 너무 견딜 수 없이 인생에 이런 한파를 경험하고 있지만, 모든 것이 죽어버린 것 같지만 이내 이 다음에 더 좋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안겨주시기 때문에 이 고난 가운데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이 상황 가운데 주저앉는 것이죠. 않고 더욱더 믿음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상황만 보면 지옥이죠. 이 상황만 보면 너무나도 괴로운 지옥이죠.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더 큰 소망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나님께서 또 섭리로 축복으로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상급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이 아픔도 감사로 하나님 앞에 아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나의 염려와 걱정을 하나님께서는 간증거리로 만드시는 작업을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한 의사가 하는 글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어요. 그 의사가 치료 중인 환자를 이렇게 보면서 얼마나 자기가 그 환자가 존경스러운지 머리가 숙여서 막 존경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환자가 어떻게 하냐면 자기가 죽을 병에 걸려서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데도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환자인데도 늘 마음에 기쁨이 있고 마음에 평강이 있고 그리고 얼굴에는 미소가 웃음이 항상 가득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의사가 생각을 하기를 자신의 병이 뭔지 모르고 있구나. 응? 모르고 있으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여러분, 바보는 즐겁다 그런 거 있잖아요. 바보는 즐겁다. 저 사람이 지금 자기의 병이 뭔지를 모르고 저렇게 그냥 바보처럼 좋아하고 기뻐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물었다는 거예요. 부인, 부인, 당신의 질병이 무엇인지 혹시 아십니까? 그랬더니 그 부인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알고 말고요 선생님. 그때 의사가 다시 되묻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렇게 평강할 수가 있는 것이죠? 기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부인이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의사 선생님, 제 병은 저보다 우리 주님께서 더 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 사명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우리 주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 내 사명이 끝이 났다면 나는 죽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 사명이 끝이 나지 않았다면 나는 죽지 않을 것입니다. 내 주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실 것인데 내가 왜 걱정합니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 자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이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염려보다 기도가 앞서게 하여 주옵소서. 염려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도를 선택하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문제, 어떤 일부분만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 아니라 모든 문제를, 모든 나의 삶의 영역을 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간구할 때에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으로 나에게 주실 줄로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이론이 아니에요. 기도는 지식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다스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은 창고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 가운데에 넘치도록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마음에 품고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